이 옷을 우리 딸이 어, 엄마 입으라고 사준 거거든요.
막간을 이용해 이제 따님 자랑까지.
그래서 그냥 더 애착을 갖고 입는 거예요.
잘 어울리세요.
근데 뽕이 많이 들었네요. <laughs>
어깨에 든든한 지원군 딸의 응원 더하고 이번엔 뮤직 스타트.
오?
분위기. <laughs>
<laughs> 아니, 기다리고 계셨네.
분위기 좋고 아주 그야말로 가을의 운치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이 식당.
촬영팀을. 와.
음악과 함께 영업 시작을 알리자마자 손님들 하나 둘 몰려든다 몰려들어.
근데 구조가 특이해요.
예. 한옥처럼.
그 힘을 이거 드시면 힘이 빵빵 난대요. 이번에 결혼하셔갖고 딸났던가? <laughs> 딸났어요. <laughs> 이쁜 공주님.
메뉴가 궁금한데?
먹으면 힘이 불끈 난다는 오늘의 메뉴. 한상 차림을 준비하는가 싶더니
예예. SBS에서 생방 저기 한다고 오셔서 예예 예, 예.
지금 지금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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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일.
예, 어서 오세요.
누구세요?
예, 예. 예.
안녕하세요.
예.
누구시지?
장성군수입니다.
오.
예, 예, 예.
아.
예, 예.
이분도 이곳의 단골 손님.
역시 촬영하다 말고 악수를. 그래야죠.
오늘 아주 좋은 날 왔네 또. <laughs> 그래요.
아, 진짜 맛집인가 봐요.
예.
아주 맛있는 음식을 직접 이제 드셔보시도록 해야 돼.
우와. 우와. 제대로 찾아갔네요.
먹어봐야 진가를 안다는 이 음식. 맛은 기본이요, 먹으면 힘까지 불끈 난다니. 아, 이젠 궁금해도 너무 궁금해. 오늘의 주인공은 대체 누구?
뭐야, 보신탕. <laughs> 우족보신탕.
아무라도 먹는 음식이 아니겠. <laughs> 아무라도 먹는 음식이 아니겠죠.
오늘의 주인공, 임금님의 건강을 위한 수라상에 올랐다는 귀한 음식 우족탕.
오.
어, 몸에 좋죠.
담백함과 구수함의 진미를 느낄 수 있는 이 음식, 말 그대로 소의 족을 고아 만들었는데 뽀얀 우유빛깔 육수 속 탱탱하고 쫄깃한 머릿고기에 부들부들 삶아진 영양만점 우족까지 기력 보충의 최고봉.
우와, 부드럽게.
그야말로 전통 보양식의 대명사 되겠다.
아, 맛있어요. 힘이 나는 것 같아, 힘. <laughs>
백문이 불여일식이요.
아이고, 배.
일식. 백, 아, 백 번 말 들으면 어디 한번 먹어야지.
그래요.
우리 아저씨는 유식해.
진짜네?
이십오 년 세월 한결같은 사랑받고 있다는 우족탕. 주변의 다른 우족탕 식당들이 문을 닫을 때에도 이 식당만은 예외였다는데 무슨 이유라도 있나요?
언젠가 내가 수원, 수원에서 아, 곰탕 그, 그, 이, 이, 잘한다고 갔더니 아이고 조미료 막 그런 것 막 우유 냄새 막 그런 거 돼갖고 묵도 말아버렸다니까.
아, 풀인 맛.
이, 요, 요 맛을 보면 다른 맛하고는 확실히 구별이 돼 불제.
뼈를 좀 곱고 그런 국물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점심 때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나면 오후가 든든하죠.
다른 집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국물에 든든함 채워줄 흰 쌀밥 한 그릇 말아 먹으면 와, 뱃속 깊숙한 곳부터 채워지는 뜨뜻한 이 느낌.
아.
한 번 숟가락 들었다 하면 멈출 수 없으니 뚝배기 밑바닥을 보고서야 나오는 한마디.
아, 맛있다. 국물이 사고를 과는지 몰라도 엄청 이게 딱 그 회 달라붙네.
아, 그 맛 알죠.
응, 짠짠짠짠 달라붙어.
아, 끈적끈적하게.
어머니들이 몇 번씩 운해가지고 먹는 거잖아요, 이게 우족이.
음.
이것은 집에서 한 번도 허도 못해요.
왜요?
며칠을 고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걸 하겠어. 정, 지금 여자들 하는 사람 누가 있어?
화, 화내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
정성 없이는 결코 맛볼 수 없다는 우족탕 누가 하냐고요? 바로 이분이 합니다. 김 피디 우족탕 맛의 비밀을 찾아 나섰는데 아니, 너무 바쁘세요.
와, 진짜 바쁘시다.
그 요구한 사항을 빨리 줘야지. 근데 내가 막 어차피 바쁠 때 맨발 벗고 막 뛰어버려. 양말만 신고. 네. 그게 그걸 치- 초로 재고 몇 초에 왔다 갔다 한가 보려고 그랬다요. 하도 빨리빨리 왔다. 저 너무 활동이라고. 네, 제가 이 보라색 고무신.
어, 진짜네.
아, 네, 이 고무신이 어, 한 달에 한 켤레씩 달아져.
네.
와.
내가 처음 시작할 때 이 고무신이 천오백 원이었거든. 네. 근데 지금은 오천 원이다고.
오천 원?
아.
그렇게 오래 하셨네요.
고무신이 다른 이유 이겁니다.
네?
어디선가 누군가 하면 달리고 또 달리고 맛의 비밀을 찾아야 하는 김 피디도 사장님을 쫓아 달리고 또 달리고 그렇게 예기치 않은 쫓고 쫓기는 추격전 한판이 벌어지는가 싶더니 에이, 김 피디 어느새 사장님을 놓쳤다. 다시 한번 구원자를 찾아간 김 피디.
사장님 어디 계세요?
뒤에 가마솥에 있어.
가마솥이라고요? 깊은 밤 홀연히 사라진 사장님. 진격의 김 피디.